상신 EDP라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상신 이디피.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시장을 바라보는 view가 좀 확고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시장에 대해서 확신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지만 이제 저번 주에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2차 전지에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된다.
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아까 전에 이제 아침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떤 종목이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했을 때 바로 싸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갈 수 있겠냐라는 그런 이제 질문을 해봤을 때 2차 전지는 폭락이 만약에 한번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저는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계속 좀 2차 전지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상신 EDP라는 종목도 사실 2차 전지 관련주예요.
음. 네.
이제 그 뭐 다들 좀 많이 들어보셨고 최근에 뭐 굉장히 좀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한 종목이기 때문에 좀 한 번씩은 다 매매를 해보셨을 것 같은 그런 종목입니다.
네. 음.
일단 뭐 시총 자체가 한 1,500억 정도로 중소형주에 속하고 2차 전지 부품 전문 생산 업체인데, 이 삼성 SDI에서 지금 2차 전지 그 캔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개발을 하고 실제로 이제 생산 및 납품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근데 아무래도 이 지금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러셀 2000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중소형주가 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거든요.
네. 네.
지금 증시 자체가 아직까지 대형주가 움직이고 뭐 그러기 위해서는 외국인 수급, 메이저 수급이 유입이 돼야 되는데, 본격적으로 이런 수급이 움직이기에는 뭔가 확실한 측면이 아직까지는 없어요.
네.
그래서 중소형주 위주로 그런 이제 거대한 자금들도 일부분만 중소형주에 좀 투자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중소형주 지금 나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손절가는 한 12,000원 정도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한 15,000원 정도로 신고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손절가는 좀 타이트하게 잡으셔야 되는데, 이게 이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지지 라인이 좀 깔끔하고 명확한 측면이 좀 있는 종목이에요.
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지금 13,000원 정도 부근을 한 하루 정도 거르고 대부분 회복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증시가 좀 하락을 하면서 이 종목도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는데 13,000원에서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13,000원 부근을 조금 이제 기준으로 해서 13,000원에서 이탈을 했는데 바로 다음날 회복이 안 된다.
음.
그러면은 짧게 뭐 손절 대응을 하셔도 되고, 그런 관점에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